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칭화대 교수 중국 경제 위기는 과잉 생산 탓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국의 경제가 빨간불이 들어온다라는 말은 여러 곳에서 다 듣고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분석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분석을 여러 가지 해보다 보니까 이 뉴스도 지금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결국은 과잉 생산 탓에 이러한 것이 문제가 됐다. 지금 아파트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모든 제품이 다 그렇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중국의 경제는 지금 우려할 만큼, 전 세계 모든 경제학자가 우려할 만큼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게 대부분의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런데 중국 내부에서도 이번 경제 위기에 대해서 분석하는 의견이 나왔는데, 그것은 다른 분석가들과 달리 중국에서 벌어지는 이러한 경제 하락, 이것의 원인이 과잉 생산에 있다라는 의견입니다. 그런데 그의 의견을 만약 중국에서 동의를 하게 된다면 과잉 생산이 되었기 때문에 생산을 줄여야 돼요. 생산을 줄여야 되면 결국 생산시설 자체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중국이 그의 의견을 동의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럼 그가 왜 이런 의견을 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중국 칭화대 교수, 중국 경제 위기는 과잉 생산 탓입니다. 중국의 과잉 생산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중국의 과잉 생산은 많이 만들어서 저렴하게 팔아서 이것을 전 세계를 휘어잡자라는 게 중국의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정부 돈을 때려박아서 이것을 성장시켜야 된다. 그게 기본적인 생각인데 지금 현재 그 메커니즘이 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됐죠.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자, 이 내용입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사회학자인 칭화대 사회학부 춘린핑 교수가 지난 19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서 올린 글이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는 중국 경제가 직면한 것은 상대적 과잉과 절대적 과잉이 혼재하는 특수적 상황이라고 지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은 이겁니다. 과잉인데 이 과잉이 두 가지가 있다. 그것은 상대적으로 과잉이냐, 절대적인 과잉이냐. 절대적인 과잉과 같은 경우는 어떤 일정한 그 수준이 넘어가는 과잉, 그래서 생산 과잉을 절대적인 과잉, 그리고 상대적인 과잉은 아, 내가 능력이 없어, 그래서 살 능력이 없는데 많이 만드는 것, 이것을 절대적 과잉이 혼재되는 특수한 상황이라고 지적을 한 것이죠.
그는 여기서 중국이 현재 상황이 공급 과잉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는 술린핑의 사회관찰이란 이름으로 중국 사회의 주요 사건을 고찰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의 중국 위기를 과거 전 세계를 강타했던 위기와도 비교를 했죠. 그 대표적인 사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1997년도의 아시아 금융위기, 두 번째, 2008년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 이 두 가지 모두 다 중국의 경제를 덮쳤는데 당시 중국은 과잉 생산이 문제를 일으켰다라는 것이죠. 아시아 금융위기 때는 중국 공산품의 95%에서 공급이 수요를 앞질렀고, 그래서 중국에서 생산되는 모든 공산품을 비교해 보니 95% 부분에서 모두 다 생산이 과잉되었고, 2008년 금융위기 때도 공급이 수요를 크게 넘어서는 사태가 벌어졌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그는 현재의 경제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디플레이션이라고 표현하는 경제학자들도 있지만 나는 경제 회복의 지연, 실업 등 디플레이션과 관련된 많은 현상 뒤에는 생산 과잉 문제가 놓여 있다고 본다고 말을 했습니다. 결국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경기 회복의 지연과 실업, 이러한 여러 가지 디플레이션의 문제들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생산 과잉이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어서 다만 우리가 현재 직면한 생산 과잉 문제는 기존 옛날의 생산 과잉과는 기존에 생각했던 생산 과잉과는 완전히 동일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상대적 과잉과 절대적 과잉이 혼재된 것이 차이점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순 교수가 지금 이 말을 했죠. 상대적 과잉과 절대적 과잉이 혼재되었다. 그러면 우리가 상대적 과잉이 무엇이고 절대적 과잉이 무엇이고 또한 여기에 대표적인 사건이 무엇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순 교수가 말한 절대적 과잉과 상대적 과잉이 무엇일까? 입니다. 상대적 과잉이란 구매력 하락으로 생겨난 과잉, 그리고 절대적 과잉이란 생산량이 수요를 웃도는 상태, 즉 일반적인 생산 과잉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조금 의미가 달라요. 이 조금 의미가 다른 것은 구매력의 차이가 있다. 구매력의 차이가 있는 이러한 상황을 절대적 과잉, 그리고 상대적 과잉, 절대적 과잉은 생각하지 않고 너무 대놓고 물건을 많이 만들어서 과잉이 일어난 것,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상대적 과잉입니다. 구매력 하락으로 생기는 과잉이라고 부르는데요. 지금 순 교수가 말하는 그 상대적 과잉의 대표적인 사례를 중국의 주택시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매력이 하락이 돼서 중국의 주택시장이 안 팔린다. 이것은 이전에 문제가 생기지 않았던 문제였는데 문제가 갑자기 생긴 것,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죠. 즉 미분양 사태가 일어날 만큼 너무나도 많은 주택을 만든 것을 대표적인 예를 들었습니다. 중국은 부동산 불패가 꺼지면서 미분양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부동산 불패가 있었을 당시에는 지금 부동산을 만들더라도 다 팔렸어요. 그래서 유령도시까지 만들어졌는데 그것도 멀쩡하게 다 지어졌다라는 것이죠. 중국에서 부동산이라고 딱 얘기를 하면 중국 성장의 상징이었습니다. 중국 성장의 20%에서 30%를 부동산 시장에 의존했고, 중앙지방정부는 물론 중앙지방은행까지 이곳의 단물을 빼먹었으며 지방의 토호들도 이곳에서 많은 부를 착취했습니다. 특히 중앙지방정부와 같은 경우는 이곳에서 얻어낸 그 재정을 통해서 지방정부가 운영할 수 있는 운영자금까지 만들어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 중국의 지방정부가 현재 위태위태하고 휘청휘청거리는 것도 바로 이러한 중국의 부동산 경기, 다시 말하면 중국의 부동산 불패가 깨지면서부터입니다. 지금 중국의 부동산 불패와 몰락, 이것은 대표적인 부동산 기업인 헝다를 쓰러뜨리기 위한 중국 공산당의 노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상하이방의 주요 거점이었던 광둥성에 있던 헝다를 견제하기 위해 태자당의 시진핑이 계략을 꾸민 것입니다. 지금 현재 시주석이 정권을 잡고 있죠. 정권을 잡고 있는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 태자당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태자당의 가장 숙적이었던 곳이 상하이방이었는데, 이 상하이방은 지금 거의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만 상하이방의 주요 거점은 상하이와 지금 광둥성입니다. 선전이라고도 불리는 이 광둥성을 지금 상하이방의 주요 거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상하이를 봉쇄했던 것도, 그리고 지금 광둥성에 있는 헝다를 견제했던 것도 다 태자당의 시진핑 때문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 불패가 만연했던 시절 부동산 착공 전부터 과도한 투자 열기가 일었고 유령 도시가 곳곳에 세워질 정도로 부동산 불패의 신화는 굉장히 유명했죠. 부동산 불패가 지속되자 부동산 가격은 매년 오르는 현상까지 일어났습니다. 결국 은행도 정부도 이것에 취해 쉽게 재정을 확충할 수 있었고 인프라 투자와 중국 경제 발전의 밑거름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헝다의 몰락으로 부동산 불패의 신화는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우리가 중국 reopening의 시간을 보면 헝다의 몰락이 결국 상하이방의 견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중국은 코로나19의 reopening을 지난 12월 7일로 결정을 했는데 상하이방의 실질적 지주였던 장쩌민이 지난 11월 30일 날 죽었기 때문입니다. 30일 날 죽고 행정명령을 내려서 12월 7일 날 reopening을 했다. 그리고 12월 달에 대창골이 일어났다 라는 것을 보면 대창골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때 reopening을 했냐? 결국 중국 경제는 무조건 살려야 되고 상하이방은 죽였으니 이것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한 게 된 거죠. Reopening 이후에 부동산 경기를 살리려고 했고 헝다그룹도 자금 지원을 해준다, 여러가지 세대 혜택을 준다라고 했지만 결국 정부가 나서서 꺾어버린 부동산 불패는 다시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돈을 빌려서라도 부동산을 구매하려는 사람들도 줄어들었고 오히려 저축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볼 때 이제 돈의 여유가 이전에는 없었어도 무조건 만들어내서 샀던 이 상황이 이 여러 가지 조건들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공급 과잉이 된 현 상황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절대적 과잉입니다. 결국 생산량이 소비량을 웃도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 가장 큰 원인은 20년간 이상 지속된 고도의 대중 소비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웬만큼 모든 물건을 다 샀기 때문에 현재 이것을 살 수 있는 그 여건이 있는 사람이 별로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즉, 고도의 대중 소비의 시대가 끝나고 있다라고 승 교수는 평가를 했습니다.
부동산도 절대적 과잉의 한 요건으로 봐야 된다라는 게 숭 교수의 입장입니다. 상대적인 과잉도 되지만 이제는 절대적인 과잉에 접어들었다라는 것이죠. 숭 교수는 부동산 시장이 거의 한계에 달했다라고 얘기하면서 경제 규모가 비교적 큰 지방 중소도시에서는 이미 부동산이 포화 상태이거나 과잉 상태에 있다라고 밝히면서 중국 부동산은 결국 공급 과잉 때문에 성장하지 못할 것. 이전에는 가능했어요. 부동산 불패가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사면 돈이 된다. 무조건 사면 돈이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중국 정부가 여기를 살려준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제 그것을 믿는 사람이 없고 돈은 저축하고 그래서 공급 과잉은 이미 됐고 중국이 아무리 어떤 별 지랄을 하더라도 중국 부동산은 다시 살아나지 않을 것이라고 숭 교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부동산 불패가 꺼진 상황에서 공급 과잉까지 겹치면서 중국의 부동산 산업의 발전은 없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는 다른 분야에서도 절대적 과잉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동차. 전 세계 자동차 제조사들이 경쟁하는 중국 자동차 시장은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의 자동차 생산 능력은 연간 6천만 대 이상, 수요 상한선은 연간 3천만 대 수준. 자, 그래서 지금 중국의 자동차 시장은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 지금 자동차 생산 대수보다 수요가 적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중국이 거대한 소비시장이고 소비 능력은 무궁무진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의 경우 한번 사면 단기간에 바꾸는 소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때문에 중국의 전기차의 경우 주요 소비층의 수요의 경우 이미 포화 상태이고 이제 바꿔볼까? 이제 내연기관차를 샀던 사람이 바꿔볼까 할 때 이제 그런 사람들을 빼놓고는 아직 소비 잠재력이 큰 계층은 이제 저소득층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경제의 가장 큰 치명타로 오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디커플링 혹은 de-risking으로 불리고 있는 중국 경제 봉쇄 정책.
중국은 여전히 세계 공장으로 불리고 있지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의 de-risking이 추구가 되면서 중국 수출 시장의 문이 점점 닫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그 생산 능력 파는 것보다 생산 능력이 강제적으로 더 많아져 버리는 상황에 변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승 교수가 이렇게 공급 과잉이 된 현 상황에서 어떠한 해법을 내세웠을까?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승 교수가 제시한 해법은 바로 내수, 수출 모두 감축해라 라입니다. 그는 중국이 직면한 진정한 문제는 내수에 있어서는 고도의 대중 소비 시대가 끝나고 수출에 있어서는 대규모 decoupling이라는 압박의 압력으로 과잉 생산에 처해 있다는 것이라고 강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수도 부진하다, 수출도 부진하다, 결국 생산 과잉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 내에서 현재 우리가 들리는 소리는 이겁니다. 많은 기업들이 도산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들은 것을 기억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중국 기업들이 처한 문제는 부채 비율을 낮추기 위해 대출을 받는 것이 아니라 대출을 받아 생산을 해도 제품이 팔리지 않는다라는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수요가 넘쳐나던 시절에서 생산 과잉의 시대가 됐는데 과거와 같은 경기 부양책을 사용하면 역효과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승 교수는 이제 단기간에 효과를 낼 수 있는 경기 부양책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구조개혁이다. 우호적인 국제 환경을 구축하고 가능한 한 대외 시장을 유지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이냐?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구조개혁. 다시 말하면 지금 과잉 생산이 된 부분을 덜어내야 된다. 그리고 우호적인 국제 환경 구축이라는 것은 미국이 어떻게 해서든지 밑으로 기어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것을 해야만이 대외 시장을 유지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또한 그는 산업의 고도화를 실현하고 과잉된 생산 능력을 낮추며 저품질 제품을 생산하는 일부 기업을 시장에서 퇴출시켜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시장 메커니즘을 통해 중소기업에 활력을 주고 가능한 한 고용을 유지해 가계가 더 많은 부와 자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제안했습니다. 이 말은 조금 의미가 앞다르고 뒤다른 말인데 어떤 거냐면, 자, 이 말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산업의 고도화를 실현하고 과잉된 생산 능력을 낮추며, 생산 능력을 낮춰야 되면 생산 부분을 덜어내야 되는데, 그리고 저품질 제품을 생산하는 일부 기업을 시장에서 퇴출해야 된다. 고부가가치로 나가야 되고, 고부가가치로 나가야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해야 되는데, 미국의 de-risking 때문에 이게 안 되죠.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그가 말한 것은 바로 이거예요. 우호적인 국제 환경을 구축하자. 그래서 de-risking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을 봐야 된다. 지금 중국 제조 2025를 펼치면서 중국이 노동 집약적 산업에서 지금 기술 집약적 산업으로 바꾸고, 그리고 산업의 고도화를 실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이 de-risking을 하면서 decoupling이나 de-risking을 하면서 두들겨 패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저품질 생산하는 일부 기업을 퇴출시켜야 된다는 것은 지금 중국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 메커니즘을 통해 중소기업을 활력을 주고 가능한 한 고용을 유지해서 가계가 더 많은 부와 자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데 안 되죠. 탈중을 하고 있거든요. 탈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주장은 조금 틀리다라고 보고 일단 이 교수의 주장을 이해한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무조건 미국 밑에라도 기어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 자, 그래서 이렇게 해야 구조개혁의 여건을 마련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우리가 봐야 될 때 중국은 과잉 생산이 맞아요. 과잉 생산이 맞고, 이 과잉 생산이 맞게 되면서 중국 내수도 죽었고 수출도 죽었고, 그러면 내수 시장이 죽었으니까 그만큼 덜어내서 외부로 빠져나와야 되고, 그리고 수출도 안 되니까 그만큼 덜어서 외부로 빠져나와야 되면 결국 할 수 있는 건 탈중밖에 없다라는 거죠. 탈중밖에 없기 때문에 탈중에 대비해라 라고 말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탈중의 세력을 막고자 하면 미국과 친하게 지내라 라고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친하게 지내서 이익을 얻어야 될 것이 아니냐. 근데 지금 미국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좋다. 너희들이 이득 얻는 것은 내가 인정해 줄게. 그런데 de-risking을 해야 된다. De-risking을 해야 된다라는 것은 이 군사 부분에 전용될 수 있는 모든 것, 반도체, 양자 컴퓨터, 그리고 AI, 그리고 바이오, 이러한 부분, 기술 집약적 산업들은 너희 안 돼.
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중국 제조 2025를 겨냥한 이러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게 되면 이것을 안 하게 될 것이냐? 아닙니다. 중국 제조 2025 이를 갈궜던 사람이 다시 트럼프 대통령인데 이것은 더 어렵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은 댓글도 달아주고 중국의 상황이 녹록지 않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순 교수의 분석은 정확했다. 제가 볼 땐 정확했다라고 보고 이것을 좀 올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